안녕하십니까. 2021년 12월 20일 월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판치르 드디어 터키 무장공격기 40기 격추 비호 복합2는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외신이 보도를 했지만 그 외신은 러시아 언론입니다. 러시아 언론들이 시리아와 리비아가 교전을 하면서 판치르 대공화기로 터키산 바이락타르 그리고 앙카 같은 무장공격기 40여 개를 격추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판치르가 성능 개량을 했냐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성능 개량을 안 했는데도 얼마 전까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었던 판치르 대공무기가 이제는 터키산 무인 공격기들을 격추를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비행 감시까지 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그동안 무장 공격기의 대량 공격 전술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속수무책으로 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그런 경험을 갖고 전술을 연구하고 또 끝없이 훈련을 시키고 반복적으로 교육시키고 또 반복적으로 훈련하고 이런 결과가 결국 터키 무장 공격기의 덜미를 잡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번 숙달이 되다 보니까 무장 공격기들의 비행을 탐지를 하고 추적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비행을 하는 경로들을 다 감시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무장 공격기들은 무용지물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창과 방패의 원리로 무장 공격기도 새로운 성능을 부여를 하거나 전술을 개발해야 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터키는 그럴 여유가 없어 보입니다. 터키의 화폐 가치가 갑자기 폭락을 하는 바람에 외환 위기설까지 나돌고 있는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뭘 생각하고 어떤 대비를 해야 되는가, 이런 대책을 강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셀 수 없는 외침을 당해가지고 아픔을 많이 겪은 민족이고 지금도 겪고 있습니다. 이율곡이 10만 양병설을 주장을 했을 때 코웃음 치고 비웃었다가 낭패를 당했고, 6.25 때 탱크 대비를 하지 않아가지고 속수무책으로 밀려갔었던 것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북한의 무인 공격기에 대한 대비에 아무런 방책도 없이 그냥 있는 겁니다. 북한의 수천 대의 무장 공격기가 노리고 있는 7군단을 놓고 중국이 벌벌 떤다, 일본이 벌벌 떤다, 미국이 까무러친다, 이런 소리나 해대고 있는 그런 정신세계를 갖고 있는 겁니다. 만일에 전쟁이 나서 북한이 수천 대의 무인 공격기를 감춰놓고 있다가 작전을 잘 짜가지고 갑자기 기습 공격을 하게 되면은 그 기습을 막을 아무런 전술도 없고 무기도 없는 그런 상태에서 괴멸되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엄청난 피해를 입고 수습이 된 다음에 학생들에게는 우리가 그렇게 당했다 또 이렇게 가리킬 겁니다. 그런데 우리도 지금 한화에서 비호복합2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개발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양산에서 배치하는 것은 30mm 대공포입니다. 그리고 회전식 레이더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화가 사우디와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비호복합2는 40mm 대공포입니다. 실제로 30mm 대공포 사거리하고 40mm 대공포 사거리는 다릅니다. 3, 40년에 배치됐던 오리콘 대공포도 35mm입니다. 지금은 사실 40mm 이상 대공포를 개발을 해 놨어야 되는데 그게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30mm를 대량 배치하는 겁니다. 그래봐야 사거리가 몇 킬로 되진 않기 때문에 결국은 같이 장착하고 있는 미사일의 신세를 많이 져야 될 겁니다. 이 비호복합 2에다가 30mm 대공포를 장착을 해가지고 한화에서 미국에 제의했다가 거절당했죠. 그 이유가 바로 회전식 AESA 레이더를 장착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물론 판치르도 아직 회전식 레이더입니다. 그런데 판치르는 개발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현재 개발하고 있는 신무기를 회전식 레이더를 장착해가지고 미국에 제안을 했다가 사면 고정식 레이더를 장착한 스트라이커에게 물을 먹은 적이 불과 얼마 안 됐습니다. 이번 판치르가 터키의 무인 공격기들을 다 격추를 하거나 감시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면서 우리가 이번에 개발하고 있는 비호복합2는 40mm 대공포에다가 사면 고정식 AESA 레이더를 장착하고 사거리가 좀 되는 대공 미사일을 같이 장착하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그런 좋은 장비를 갖고 병사들에게 계속적으로 훈련을 시키고 반복적으로 교육을 시켜가지고 숙달을 시켜놔야만 안심할 수 있다. 이런 교훈을 갖게 된 겁니다. 지금 북한이 보유하고 있는 수천 대의 무인 공격기는 비호복합 갖고는 막지 못합니다. 한국은 드론 탐지 레이더가 세계 최고의 성능을 갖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기왕에 개발하는 거 사면 고정식 레이더로 교체를 해가지고 병사들에게 전술 전마를 연마시켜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